이게 약간 국룰이야. 세리 언니랑 촬영은 항상 먹는 게 푸짐하다.
먹는 거지.
멕시코 왔으니까 멕시카노 먹어야지 우리가.
우리 어려운 필드 지금 치고 있으니까 이거 먹어야 돼요.
음.
어려운 필드보단 네가 제일 어려워 지금. 응.
왼쪽 아니야?
응.
뭐야 저기? 어. 어머야, 뭐야 어디가?
야!
어?
아! <laughs> 야!
물에 빠졌네.
에? 야! 야!
언니 워터, 워터.
야!
<laughs> 수지는 요즘에
저는 계속 방송하면서 네, 얼마 전에 미스트롯 나갔다 와가지고.
방송? 뭐해?
그지? 트로, 트로트 했어, 트로트.
그러나 사랑은 계속 될 거야.
너 노래 잘했냐?
아니요. 급속도 탈락하고요. 그리고 이제 넷플릭스에 피지컬 백 곧 공개돼가지고 투 나갔다 온 거.
네가 나갈 건 아닌데?
그, 그, 그러니까요, 언니.
그러니까 왜 나갔어 근데?
야, 저를 다시 한번 자각하려고. 그래서 그런 방송하는 거 매 시간에는 다 골프예요, 저.
아니, 언니, 근데 봐봐요. 저 진짜 안 하거든요? 가성비 갑 아니에요? <laughs>
아, 언니 필드 가면 달라요.
아니, 근데 수지가 스윙이 되게 좋거든요?
근데 왜 그래?
언니 후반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 제발. 사막에 안 가고 싶어.
근데 너 왜 이렇게 상황 잘 쳐? 트러블샷을 잘해.
근데 언니, 저 맨날 스크린에서 맨날 트러블만 쳐요. <laughs>
골프 외적으로 다른 취미는 지금 없으세요?
저 웨이트 주에 한 다섯 번 이상, 여섯 번 가까이.
수지는 약간 운동 중독이야.
그러니까 가만히 못 있는 성격. 에이디에이치디.
<laughs> 아니, 이게 다 골프를 위해서입니다. 이게 그 앞에 삼자를 다는 순간부터 이 허벅지 근력이 빠지더라고요. 없어요.
아, 그래?
네.
음, 우리 앞에 다짜야.
난 오를 바라보고 있어.
근데 수지는 진짜 끈기나 이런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 유일한 재능이 그건 것 같아요. 네, 어릴 때 너무 악조건에서 시작해가지고 늦게 시작했고 발 안짱다리 뻣뻣했거든요. 노력으로 그걸 극복하고 나니까 아, 노력하면 다 돼. 약간 이런 경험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단점을 장점으로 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 그건 대단한 거지. 쉬운 게 아니라니까.
그러다 너 이제 어느 한순간에 몸이 아파진다고.
아, 또 알아 누워서 꼼짝도 못하지.
<laughs> 그러니까 <laughs> 언니들한테 전화만 계속해 누워가지고.
입만
그럼 두 분은 이제 운동 선배로서 세리 감독님 처음 뵀었을 때 그런 이미지나 이런 건 어떠셨어요?
그 전까지, 논 언니 하기 전까지는 저희한테도 세리 언니가 국민 영웅이잖아요. 어, 내가 세리 언니를 보는구나 막 이런 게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저는 고등학교 때 그 현역 때 언니랑 같은 소속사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제가 너무 어려운 그런 느낌이 저한테는 되게 있었거든요. 근데 노는 언니를 이렇게 오래 하면서 언니가 너무 따뜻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좀 많이 깨물어 봤습니다.
따뜻하다고?
예.
아니 확실히 노는 언니 하면서 다른 종목 선수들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없다가 생긴 거잖아.
맞아요.
갖고 있는 고충은 똑같은 것 같고 생각하는 마인드도 똑같고 운동선수들끼리 같이 있어서 편안하게 우리는 방송했던 것 같아.
저는 보통 이제 연예인분들이랑 예능 찍을 때 스포츠 예능 해도 항상 저는 운동선수 그 캐릭터로 정해져 있고 가잖아요.
그치, 그치.
그럼 저도 이제 무서운 상대가 있는데 누나 뒤집어 까면서 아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는 그럴 수가 없잖아요.
무조건 이긴다 하는 순간 너는 발뼈.
언제 들려 있을지 몰라. <laughs>
저도 있는 그대로 해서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자기 분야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뭔가 공 잘 다루는 애, 뭐 물에서 잘하는 애, 뭐 어디서 잘하는 애 이게 다 있어가지고.
다 알아.
예.
그 누가 봐도 운동선수들은 운동신경 뛰어나서 다 잘할 거라고 했잖아.
다 잘할 것 같지만.
자기 종목 외에는 진짜 이렇게 허당한
맞아요.
어, 언니 손이 저한테 오시는 것 같죠?
일반인보다도 정말 더 못하는.
<laughs> 그렇게 웃어.
다 그래.
언니 근데 효주가 진짜 잘하는 거 아시죠? 걔 축구도 잘하고 족구도 잘하고 야구도 잘하고 막 탁구도 잘하고 다 잘해요.
골프가 좀 약하네 그러면.
네?
생각만 해도 진짜 아유. 한 번 하자마자 이거 없애려고 그랬다니까?
언니 지금 너무 행복하시죠?
내가 지금 너네들하고 같이
그러니까 우리 이긴다고 해서 언니의 자존감이 올라가는 게 아니야.
아니 근데 언니가 너무 재미없게 치시니까 우리 핸들 바꾸고 반에 들어갈 거예요, 언니. 말이 안 되잖아, 언니.
응.
뭐가 되는지 모르잖아.
언니 감으로 하나를 언니 걸 뽑아드리는 게 어때요?
왜 나를 뽑아? 니네 거 니네가 뽑아.
뭔가 플러스 파이브 막 이런 거. <laughs>
야, 씨.
나는 주황색.
네.
아,
표정이 별론데? 아, 표정 왜 별로야?
이런 건 세리 언니가 나왔어야 되는 건데.
그냥 파 빨리.
아, 근데 이거는 찐으로 잘 쳐야 돼요.
뭔데?
모두가?
저는 수지를 드릴게요.
언니, 저 사막 좋아합니다. 언니도 혹시 사막 좋아하시나요?
그린라이트.
헉? 이거지, 이거지.
뭐야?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지금 여기. 다 묻나.
예.
이러다가 또 나이 못 친다.
자, 이번에 후반부터는 저희가 또 보여드릴게요, 언니.
제발, 제발 잘하길.
이제 바로 이제 십 후반전.
화이팅!
배부르면 안 되는데.
와, 뭐야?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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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와, 언니 공은 사막 절대 안 가.
열.
어, 나와! 어, 뚫고 나, 저,
열, 열, 열.
<laughs> 심지어 얼마 가지도 않았어.
저,
어, 배불러.
그니까.
<laughs>
아! 말이 안 돼, 언니.
아! 골프를 그렇게 많이 나가는 애가 진짜처럼 안 치냐고.
사막을 제가 가본 적이 잘 없어서.
진짜 미쳐버리겠네, 너 때문에.
언니 저 페어웨이에다가 주세요.
요즘에 유미가 조용하다. 원래 욕할 때가 됐는데 쟤.
제가 요즘 많이 참고 있어요.
뒷땅.
뒷땅!
야, 근데 뒷땅 친데 다 나가 너는 근데.
와, 야, 언니!
그만 가라.
야, 그래도 앞에 사 야드보단 낫다.
와, 언니 진짜 잘 쳤어.
저놈의 스핀 필요 없어. 스핀이 먹어.
어떻게 갈까요?
한 칠십, 칠십 미터만 쳐.
칠십오 야드. 칠십 미터요?
어.
칠십 미터요?
어.
넘어가면 안 좋죠.
어.
누가 누구한테 물어봐? <laughs> 뒷땅.
제발.
너 다시 벙커 아니야?
제발. 됐어. 잘했어. 잘했어. 야, 됐어. 그만큼만 하면 돼.
언니 괜찮죠?
잘했어. 벙커만 나오면 돼.
뒷땅 컨트롤.
<laughs>
뒷땅 컨트롤. 뒷땅 컨트롤 좋았다. 와, 언니 이거지.
뒷땅 치면서 거리 조절을 하네.
언니, 제가 봤을 때 뒷땅을 쳐야 될 것 같아요.
네, 언니 뒷땅이 너무 없으신 것 같아요. <laughs>
미치겠다 진짜.
원원 되겠다. 이거 은지 찬스.
여기서 내가, 여기서 아이언으로 내가 저 앞에다가 떨고.
괜찮은 것 같아요, 언니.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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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우측으로 쳤어야 되는데.
저희 소진하겠습니다.
저렇게 잔머리는 머리가 좋아 참.
이런 거 안 놓치죠?
근데 잘 쓰는데 찬스도 또 쓰면서도 <laughs> 폭망하는 스타일이잖아. <laughs>
집중, 집중! 괜찮아. 언니 괜찮아. 제발 벙커만 가지 마.
오.
벙커만 가지 마.
안 돼, 벙커!
제발. 아, 제발. 스톱, 스톱. 러프, 스톱, 러프, 스톱, 러프, 스톱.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 정도면 됐어.
언니, 아, 이 정도 이상일 수 없지.
이 정도면 괜찮지? 너 오른쪽 해줘?
어, 예, 예, 언니 좋아요. 아, 뒷땅.
뭐 뒷땅 휘둘렸어.
뒷땅이야, 제발.
뒷땅 컨트롤.
넘어가.
어휴.
어, 벙커 안 돼. 오, 오, 다행이다. 오. 언니, 죄송합니다.
야, 너 진짜 오른쪽을 봤는데도 절로 가는구나.
어, 나왔다.
언니 건 나오네. 역시 프로샷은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쳤다!
어, concede다.
대박!
컨...
오! 미쳤다. 이거 concede 끝났다. Oh my god.
오.
왠지 쓰고 싶었는데 내가. 아, 이거 썼어야 되는데.
아, 뒷땅이야.
아, 아, 뒷땅 컨트롤.
간다, 간다. <laughs>
아, 왜 자꾸 뒷땅을 치는 거지? Concede!
어? 어, 왜 안 서? 아!
그만 가!
그만 가, 제발.
저 정도까지 가능할 것 같은데?
아. 어? 아, 안 돼.
그 concede 받았다, 그래도.
그죠? <laughs>
파파이브다.
이번 홀에, 예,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언니, 이번에 그거 쓰실 거예요? 언니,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언니.
그래. 한번 써보자. 응. 제 거 사용하겠습니다. 아, 채가 너무
어이씨.
어, 채가 약해가지고 스피드가 안 나.
약해서 또 안 되는 거 아닌가? 우리 히든카드 이따 장타자 한데 한 번씩 써주는 거 있잖아. 진짜 얼만큼 나간지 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어? 좋아. 이거 좋아. 이거는 언니도 드디어 사막이란 데가 어딘지를 경험하시.
예.
사막 당점 당점.
힘이 잔뜩 들어가더라. 에휴. 야, 밑에서 두 개까지 훔쳐친다, 야. 나도 저 거리는 나.
너 몇 미터 칠 수 있어?
저 이백 칠게요.
그래, 그러면은 한 이만큼 봐줄게.
과연.
어, 이번엔 잘 갔다, 야.
쳤어.
언니 그냥 저는 계속 할 테니까 언니가 해주세요.
응. 그래.
아. 와, 언니 이거 아나콘다 샷이었어요.
이 게임 진짜, 진짜 실, 실제 리얼해. 이제 이렇게 치거든.
언니, 이 정도면 충분히 그린으로 올릴 수 있어요.
웃기고 있네. 아, 나 이것도 답이, 나 몰라. 여기도 잘 어떻게 되나.
여기는 나올 수 있어, 이 정도.
오! 와, 언니 공은 탄도가 완전 여유 있어. 좀 그렇다. 속상하다, 이거는 좀.
아, 생각대로 갔어. 어, 내가 생각한 대로 나왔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어, 언니 벙커다. 미안해요. 헉? 아, 미안해요. 그냥 핀 봤으면 더 올라갔다.
아, 미안해. 내가 너무 벙커 쪽을 봐놨어.
이제 언니 내가 감이 왔거든요.
그럼 오케이. 이제 오른쪽으로 안 돌릴게.
예.
버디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고 이거를.
세리 언니 너무 신중해서 너무 웃겨. <laughs>
야, 나 여기서 버디 지금 해야 돼.
언니 동생들 안쓰럽게 봐주세요.
오, 어, 거리는 딱 맞을 것 같은데.
딱 좋은데요?
어!
안 돼! 큰일 났다! Oh my God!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야! <laughs> 아, 또 저 후배가 또 날 테스트해갖고 또. Yes. 세 잔 빨리 줄여. 난 버디 yes. 뭐 너네 이제.
하, 벙커.
아,
이거 벙커샷 넣어버리면 내 두 타 줄여줄게.
<laughs> 이걸 넣으라고요? <laughs>
얘 실수로 들어가. 어?
아, 너무 세게 쳤어. 어떡해.
오, 안 돼요.
제 퍼터 안 되나? 아, 퍼터, 퍼터 안 되나? 퍼터 안 되나?
그냥 해.
왼쪽이 높나?
어, 왼쪽이 높아.
언니, 지금 그러면 안 돼요.
<laughs> 딱 봐도 그래 보이냐. 잘했어.
크다.
잘했어, 괜찮아. Concede, concede.
일부러 안 났어요. 아, 말이 안 돼요, 언니.
왜?
우리 열 개 마이너스 하나 하자. 던지자.
그러니까 언니
대신 티샷 해줄 때 있잖아.
예, 예, 예.
저기 옆에 홀에다 쳐.
그럴까요?
<laughs>
언제 쓸 거야?
아니, 지금은 그렇게 어려운 코스가 아니어서 지금 하면 안 돼.
어, 어. 어렵지 않지. 어려울 때, 어, 어려울 때 쓰자.
어려울 때 쳐야 돼.
와, 언니 진짜 컴팩트하다. 아, 재미가 없다.
아, 왜 이렇게 왼쪽으로 가? 바람도 조금밖에 안 부는데 왜 자꾸 왼쪽이야?
<clears throat> 수지야, 너 그냥 안, 안 돌리고 해봐봐.
그래도 우측 살짝 봐놓는 게 좀 좁아.
똑바로 쳤는데.
아니, 잘 쳤어. 이제 반드시 가네.
괜찮습니까? 아, 언니 페어웨이 정중앙에 들었습니다.
오, 잘 갔다. 야, 잘 갔다.
<laughs> 정말이 이제 사막샷은. 와, 잘 들어갔는데? 올라가겠다. 아, 올라가겠다. 어, 어, 아, 턱이 이렇게 있어. 아. 아이야. <laughs>
<laughs> 야,
나 지금 약간 뚜두둑 했어.
위험하다. 뒷땅은 저렇게 허벌, 허벌나게 치냐? 잘했는데.
와, 이거밖에 안 가요?
너도 훌, 아까 살짝 뒷땅 맞았지?
아, 무슨 일이고. <laughs>
근데 이게 하자 그러고 너 어프로치 감이 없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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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큰일 났다. 뭐야? 와, 언니 왜 그랬어?
에이, 실수, 실수, 실수 저거.
어, 잘 들어갔다. 아, 컨시드 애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큰일 났다. 어?
어머, 뭐야.
우리 진짜 어떻게 한 번도 홀컵에 안 들어가냐? <laughs>
아니, 이게 진짜 어렵다니까. 어, 버터로는 넣을 수가 없어. 아이고. 아이.
아, 뒷땅이어가지고.
잘 가지 않았어, 근데?
어, 아, 야, 그래도 왼쪽가 살았다, 야.
네, 뒷땅이어가지고. 아, 왜 이렇게 뒷땅을 치는겨? 뒷땅 컨트롤.
어, 근데 되게 잘했다, 뒷땅 쳐서. 다 가네.
아, 아.
아이고, 왜 안 굴러?
컨시드 아니에요?
컨시드야, 이 정도면.
어, 받았어, 어쨌든.
아,
오케이. 그 정도 맞다. 나도 아까 그렇게 쳤는데.
택도 없는데요, 언니?
어, 파파이브다.
여기서 티샷 하자, 우리.
그럴까요? 아, 저 옆에 홀 좋아 보이네요, 언니.
그렇게 친다고 그러면 진짜 개양아치지, 씨. <laughs>
어떻게 언니, 어떻게 가요?
너 스윙대로 원래 하던 대로 해. 설마 해저드에 빠지겠어?
왜 너라고 하지? 어?
언니, 그게 사인이죠?
너는 잘 생각해. 나도 너네 티셔츠를 터줘야 돼.
어? 아이고, 이상하게 봤다.
쟤는 원래 마음 먹고 있었어.
아니, 아니. 이렇게 한타라도 따라가자.
아, 샌드로 쳐줄까? 샌드로 한, 한, 한 팔십 정도 치고.
아, 드라이버로 해주세요, 드라이버로.
알았어. 너네 거리까지만 해줄게, 내가.
저희 한 이백오십 정도 치거든요, 언니. 어휴, 아유, 언니.
어, 그래도.
진짜, 언니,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괜찮다, 언니, 괜찮다.
그래 너무 정확하게 잘 쳐주셨다.
그러니까 너무 정확하게 쳐주셨다. 와, 언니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생각보다 또 너무나 해줬네.
와, 언니
와.
아,
진짜
아니, 잘못 맞았어, 이거는. 에이, 이런 씨.
자샷인데? 어? 근데 언니는 암만 잘못 맞아 페어웨이야.
그러게.
그러니까요. 우리는 사막. 와.
우측을 봤는데.
오, 뒷땅스. 제발 쭉 가라.
그래도 반드시 갔어.
어, 벙커 안 돼.
더 가, 더 가, 제발 더 가줘. 아니야, 벙커 안 가. 더 가. 언니한테 우리 열 타 정도 받으면 딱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래야 딱 맞을 텐데.
얘 지금 몇 홀이지? 열타는 까줄 순 있지.
오, 열 타 까주신대요. 우리 받겠습니다. 자, 그러면 몇 타 차이예요? 오, 왜 이렇게 왼쪽으로? 야!
드럼 누르시게.
어,
됐다.
뒷땅 컨트롤 된 것 같아요.
그래도 힘이 됐어. 어.
언니 딱 된 것 같아요. 쭉쭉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스핀 먹었다.
야, 너 참 뒷땅으로 거리 잘 조절하네. <laughs> 어? 그래도 복이다. 물에 빠져서 네가. 어.
아, 다행이다. <laughs> 막 이래.
아.
와, 쉽지 않다, 우리.
뭐가 또 쉽지가 않아?
너무, 너무 게임이 안 되니까.
그니까. 언니 우리 후반 다시 쳐요. 막 이래. <laughs>
첫 끝발이 개끝발이었어.
언니는 뭐 그냥 어?
벙커! 벙커!
아니야, 어. 언니 건 또 벙커 안 페어웨이가 들어갈 뻔했어.
일부러 우측 보고 싶었는데 우측으로 하는 건 뭐지? <laughs>
저 살짝 우측 보는 게 낫죠. 근데 우측 바람이 있긴 한데.
너 어째 저기 벙커에다 갖다 치는 거 아니야? 아니겠지?
지금 잘 들어갔다.
어, 잘 쳤다.
어, 잘 쳤다.
어, 잘 들어갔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너무 뛰었나?
아, 맞을 것 같은데요, 딱?
우와.
아! 오, 그러네.
아.
랄랄레?
어? 아.
볼이 많이 뜨면은 잡, 잡는 게 훨씬 짧아지나 보구나.
오, 잘 들어갔다. 대박.
깔끔했는데 소리는?
좀만 더 가줘. 오, 됐다. 굴러. 아, 야, 야, 아. 한 번만 힘있게 더 갔으면 좋았는데. 와. 언니 자꾸 어프로치 아. 늘려고 해. <laughs> 아, 어? 기절.
빨리 해. 시간 끌지 마. 야, 우리 나 지금 너네 때문에 집에 못 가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언니, 우리 때문에 여기 엄청 잡혀 있는 거야.
지금 얼마나 늦어진 줄 아냐?
응?
어? 어, 컨시드야.
괜찮아, 오케이.
아우, 좋아.
컨트롤.
약간 우측? 어우, 나이스.
컨시드 아니다.
지금 언니 계속 감 잡아가고 계셔.
너네가 나를 이기려면 내가 한, 한 이십 년 더 나이가 들으면 그때는 한 칠십이 되면 너한테 질 수 있지.
그건 좀, 그것도 안 될 것 같아. 오!
어?
손
훌터 치는데 바로 나가는 타법.
제발, 제발.
잘 갔어.
우측인데 튕겨서 안으로 들어와줘.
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너 되게 타법 괜찮네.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오, 좋아.
어, 나 이거 모르겠다. 어, 된 거 같은데?
감 좋은데?
오, 야.
오.
아.
어, 이번 감 좋았는데.
그니까요. 된 줄 알았어.
아이고.
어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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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씨. 하이볼, 하이볼.
어, 뚝 소리 나는데 너무 잘 쳤어.
어우, 시원해.
대박.
<laughs>
<laughs>
어, 근데 잘 쳤어, 근데. 어. 오, 많이 나갔어.
오, 좋아. 언니 진짜 좋아요. 오.
많이 쳤다.
많이 쳤다, 많이 쳤다, 많이 쳤다. 이 가능하다. 근데 언니 칠 때마다 뚝뚝거려.
야, 내가 봤을 땐 저, 제 근육 끊어진 것 같아. <laughs>
와.
이렇게 해서 들어오겠지?
들어오겠지, 막.
어? 왜 두, 두,
팡팡. 오! 오.
어? 뭐야?
우리는, 우린 백삼십오면은
몇 쳐야 되는 거죠?
백이십 미터, 백이십이.
언니 끝날 때까지 <laughs> 계산 못하고 가는 건 말 돼요? <laughs>
계산한 척 하는데 계산 하나도 못했잖아, 니네. 알고 있어. 계산한 척 하는데 계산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하는 거야. <laughs>
아, 뒷땅이다. 쏘리.
왼쪽 내려갔으면 큰일 날 뻔 봤네.
밖에 못 나가, 이거는.
와, 언니 잘했다.
어, 크다.
오, 오.
아.
자, 컨시드 갑니다.
예. 됐다. 제발. 아, 어? 따라라란. <laughs>
야, 저 정도면 벙커에 진짜 강 박혀있어, 볼.
어렵다. 나 진짜 모르겠다.
퍼야 돼, 이거. 퍼야지, 뭐.
퍼야 돼, 내 사 푸트씩.
<laughs>
야, 이거. <laughs> 아이고, 야, 너 진짜 어디 가서 홉스나 하지 마라, 너.
아! 필드에서 벙커 잘 나오거든요?
아닌 것 같아.
어, 이거 나왔다. 오, 니 제발 concede. 어. 아, 됐다, 됐다. <laughs>
아이고, 하루 종일 유미가 캐리하냐고 힘들었네.
아, 나 벙커 모르겠어. 헉, 된 건가?
오.
아오, 어, 아, 말 안 돼.
아, 근데 이게 참 들어가기 쉽지 않다.
말 안 돼, 말 안 돼. 그니까.
어, 스코어를 보시면 제가 오늘도 마찬가지 참 영 못 치고 반대로 반전이었네. 오늘 진짜 유미가 너무 잘 쳤어.
기대가 너무 적었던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솔직히 너무 기대를 했었어.
죄송합니다.
응. 수지의 열정은 열정만 있구나. <laughs> 어, 이렇게 또 재밌는 또 후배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았었고 어땠는지 소감 좀 한번.
일단 저는 언니랑 스크린은 처음 해보는 거여서 예, 이것도 굉장히 좀 새로운 경험이었고, 만약에 언니가 또 다시 한번 골프와 관련된 무언가를 이렇게 초대를 해주면은 좀 준비를 많이 하고 와야겠다.
그래. 얼마나 시간을 줘야겠니 너한테?
비시즌에는 예, 그래도 연습할 수 있으니까 네, 다음에 또 불러주신다면 예.
그래. 다음에는 만약에 기회 된다면 진짜 리얼 코스에 나가서 어느 정도의 분 보시는 거 아마 중간에 갑자기 이 영상이 잘릴 수도 있어요.
예. 야, 꺼! 막 이러.
<laughs>
갑자기.
저는 언니랑 골프를 처음 같이 친 거여가지고 솔직히 너무 떨렸어요. 잠도 하나도 못 자고. 그래서 오늘 오버페이스로 되지 않았나. 근데 이제는 멘탈을 좀 잡고 필드에서, 그래서 언니 우리가 이게 등에다가 스코어를 적읍시다.
아, 너무 원치 않을걸? <laughs> 자, 이렇게 여러분 오늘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다음 시간 또 봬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뭐 평소에 스크린을 워낙에 자주 다니신 분들이면은 금방 적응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홀컵에 넣기보다는 컨시드로 예, 가져가는 게 제일 좋은, 예, 제일 좋은 꿀팁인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유리하다. 서로.
균일한 뒷땅 컨트롤로 올리시는 게 컨시드 받을 확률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예.